안녕하세요. 미추홀노인복지관 신바람 체조 강사 최은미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어, 일반 집에서 쓰시는 수건 가지고 온몸 운동 함께 해보도록 하실게요. 수건을 펼치셔서 자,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한번 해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쭉쭉쭉 늘려줘요. 쭉쭉쭉. 반대쪽 쭉쭉쭉. 천천히 등 뒤로 보내고 손은 앞으로 쭉쭉쭉. 천천히 뒤로 젖히고 천천히 정면 바로. 오케이. 반대. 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으시고 다리 쭉쭉쭉 좌우로 왔다 갔다. 자, 다시 수건으로 잡으시고 허리 한번 쭉 펴보실게요. 다리는 내가 벌릴 수 있을 만큼 조금 넓게 좌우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허리 한번 쭉 펴고 굽혔다 펴보실 거예요. 하나, 엔, 둘, 엔, 셋, 엔, 넷, 엔, 다섯, 엔, 여섯, 엔, 일곱, 엔, 여덟, 바로. 후, 반대쪽 허리 세우고 팔꿈치 살짝 열어주면서 하나, 엔, 둘, 엔, 셋, 엔, 넷, 엔, 다섯, 엔, 여섯, 엔, 일곱, 엔, 여덟, 엔, 바로. 후, 숨 고르고. 자, 요렇게 자, 이렇게 잡으셔서 맷돌 돌리듯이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엔, 둘, 엔, 셋, 엔, 넷, 바로. 후. 자, 내려놓으시고 손바닥 짚어서 허리 한번 쭉 펴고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앞으로 숙여보세요. 상체는 등이 굽어지지 않게 손은 넓게 바닥 짚고 허리 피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바닥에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 하나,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자, 마시고 내쉬면서 후, 호흡하고 쓰리, 투, 원. 천천히 손 몸쪽으로 오셔서 후, 숨 고르고. 자, 다리 무릎 구부려서 손 등 뒤에 짚으시고 엉덩이 들어볼게요. 골반 들고 고개 뒤로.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으로 엉덩이 낮춰서 상체 일어나서 목 털어주시고 후, 다리도 툭툭툭, 손도 툭툭툭. 바로 합니다. 자, 이제 기어가는 자세를 하실 건데, 아, 자, 내 몸 디귿자처럼 이렇게 기어가는 자세에서 마시면서 고개 들고 배는 아래로 끌어내리고 호흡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바라보고 마시면서 고개 들고 배 아래로 끌어내리고 후, 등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바라보고 셋, 마시면서 고개 들고 후, 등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보고 마시면서 고개 들고 배 아래 끌어내리고 호흡 내쉬면서 등 동그랗게 배꼽 바라보고 전 무릎 조금씩 뒤로 하셔서 이렇게 엎드린 자세로 가보실게요. 자, 이마 바닥으로 하시고 엉덩이 좌우로 실룩실룩 호흡, 호흡 고릅니다. 자, 다리는 넓게 벌려서 어, 넓게 발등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 양손으로 이렇게 수건을 넓게 하셔서 끝에를 잡아 보실게요. 자, 이마 바닥 쪽으로 하시고 고개를 이제 살짝 들어서 준비합니다. 자, 한 손을 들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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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손등이 바닥 쪽으로 가도록 몸통을 젖혀 볼게요. 다리는 그대로 있죠. 호흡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다시 수건 들어서 제자리로 후. 자, 반대쪽도 갈 건데, 자, 금방 올라갔던 손은 바닥, 수건을 잡아서 바닥을 누르고 남은 반대쪽 손을 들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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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혀주고 후. 다리는 움직이지 않아요. 호흡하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들어서 호흡, 후. 바로 합니다. 자, 이제는 한 손은 옆, 한 손 옆으로. 자, 뒤에 손은 반대 손은 가슴 옆에 바닥 짚고 뒤에 다리 들고. 자, 이제 몸통을 돌려서 귀 바닥에. 자, 후. 아래쪽에 있는 어깨와 팔 뒤쪽이 시원한 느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다시 돌아오시고 후. 반대쪽 손 옆으로 뻗어주시고 가슴 옆에 바닥 짚고 뒤에 다리도 들고 바닥 짚은 손으로 푸시하면서 몸통 살짝 돌리고 귀 바닥. 자, 위에 들고 있는 다리는 발끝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후. 어깨 시원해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짚어서 천천히 돌아오시고 후. 엉덩이 좌우로 실룩실룩. 바로 합니다. 자, 등을 돌려서 그대로 등 누워보실게요. 자, 무릎을 구부리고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십니다. 자, 다시 한 다리 들어서 하늘로 들어볼게요. 다리 이렇게 구부려서 다리 쪽에 걸쳐 놓으시고, 다리를 위로 쭉 뻗어봅니다. 한쪽 다리는 무릎을 구부려서 허리가 편안하게 바닥으로 꾹 눌러지도록 놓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얼굴 쪽으로 지그시 끌어당기면서 호흡하고, 자, 당기는 다리도 무릎 살짝 구부려줘도 괜찮습니다. 버티는 다리도 무릎 살짝 구부려주시고 지그시 몸쪽으로 끌어당겨서 아랫배와 허벅지가 만날 수 있게 호흡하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다리 한 손으로 수건을 잡고 한 손은 골반 고관절을 누르면서 옆으로 다리를 열어볼게요. 이게 따라가지 않게 골반은 세우거나 바닥을 짚으시고 호흡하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다시 다리 직각으로 오시면 손으로 크로스로 잡고 한 손은 다시 바닥 짚고 옆으로 넘겨줍니다. 호흡하고, 자, 시선은 바닥 짚은 손 쪽 바라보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다리 다시 들어서 무릎 구부려서 수건 가져오시고 골반 고관절이 시원해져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풀어주고 반대 다리를 들어서 앞에 다리를 펴봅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몸쪽으로 가져오시고 들고 있는 다리 무릎 살짝 구부려줘도 괜찮으니까 아랫배와 허벅지 가까워지게 하시고 지그시 몸쪽으로 끌어당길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살짝 풀어서 한 손으로 수건을 잡고 남은 손은 남은 다리 무릎이 따라가지 않게 위에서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다리를 옆으로 열어주고 시선은 돌려서 어깨 따라가지 않게 몸 눌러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천천히 직각으로 오시고 손 바꿔서 잡습니다. 한 손은 다시 어깨 높이로 바닥 짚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같이 가요. 후, 시선 반대쪽 어깨 따라가지 않게 누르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다리 직각으로 올라오시고 풀어서 제자리에 내려줍니다. 다리 왔다 갔다 후 풀어주시고 손바닥 짚어서 엉덩이 한번 들었다가 내리고 둘 들었다가 내리고 셋 들었다가 내리고 넷 들었다가 내리고 다리 바닥에서 띄워서 다리 잡고 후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살랑 살랑 하셔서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 손바닥 짚고 구부려서 바닥 쪽 보시면서 배꼽 쪽 보시면서 천천히 일어나서 앉으실게요. 자, 마무리 스트레치. 앞에 수건 잡아서 마시면서 위로 쭉쭉쭉 천천히 반대로 쭉쭉쭉 천천히 무릎 방향으로 쭉쭉쭉 천천히 반대쪽 무릎 방향으로 쭉쭉쭉 천천히 위로 가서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위로 쭉쭉쭉 머리 뒤로 보냈다가 앞으로 갔다가 아래로 후. 어깨 쓱 하나, 둘, 셋. 턱 당기고 고개 숙여서 목 회전 한 바퀴만 천천히 돌려볼게요. 둘, 천천히 머리의 무게를 느끼면서 돌아오고 반대로도 천천히 돌아옵니다. 마시면서 가슴 열고 호흡, 마시면서 가슴 호흡, 무릎에 손 놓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